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오늘은 어, 작년에 아이랑 서울대 이 차 면접 보러 갔을 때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서울대는 다른 대학과 달리 일 차 합격자 발표 후에 이 단계 면접 전형료 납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 기간에 납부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일 차 합격자 발표 후에 이렇게 면접을 위한 호텔을 예약을 했었는데요. 음, 좀 그, 그때 하게 되면 좀 예약하기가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님들은 원서 접수 시에 바로 호텔을 예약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안에 교수회관을 예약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어, 셔틀버스를 타고 면접 대기 장소로 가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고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이 차 면접 평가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다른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기본 개념, 기본 개념 이해를 토대로 단순 정답이나 단순 지식이 아닌 종합적인 사고력을 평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제시문과 그리고 교수님의 질문을 바탕으로 면접관과 수험생 사이의 자유로운 상호작용을 통해서 문제 해결 능력과 그리고 논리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 이 단계 면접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면접 내용은 첫 번째로 모집 단위마다 다르게 됩니다. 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자연과학대학 물리천문학부 중에서 물리학과를 지원했기 때문에 물리 제시문을 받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학과마다 그 제시문이 틀리기 때문에, 어, 수리과학부나 통계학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풀게 되고요. 또 자유전공학부는 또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준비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답변 준비 시간은 문제를 풀고 답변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인문학이나 자유전공학부는 삼십 분이고요. 공대나 자연대는 사십오 분 동안 답변 준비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면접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학생 한 명과 교수님 두 분이 십오 분 동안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 시작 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날 호텔에서 자고 아침 한 일찍 한 다섯 시쯤 일어나서 다섯 시 오십 분에 호텔에서 이렇게 택시로 출발을 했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경에 음, 학교에 도착을 해서 학부모 대기실에 앉아서 기다립니다. 그때쯤 되면 아이들이 많이 와, 와서 있고 또 그때 이제 아침밥을 먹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저희들은 택시를 이용했지만, 어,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어, 사람이 진짜 많아서 늦을 수도 있으니까 정말 되도록 빨리 출발해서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것이 마음이 편합니다.
어, 면, 차가 막힐 수도 있고 또 춥고 눈이라도 오면 큰일 나기 때문입니다. 입실 시간이 일곱 시인 경우도 있고 일곱 시 반 또 여덟 시 이렇게 있는데요. 어, 서울대는 입실 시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출발하는 것이 좋고요. 어, 자연과학관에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기다렸다가, 어, 선생님들과 이렇게 선배들을 만나서 응원을 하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물리학과 건물에서 제일 큰 강의실에서 이름표 붙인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입장 후에는 어, 면접 대기실로 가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됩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옷을 많이 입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면접 대기실에서는 책이나 노트 등의 인쇄물을 전혀 볼 수 없게 했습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래서 자거나 가만히 앉아 있거나 그렇게 하였다고 합니다. 제시문 면접을 풀, 사십오 분 동안 풀게 되는데요. 여러 교수실이 있고 복도에서 긴 책상에 앉아서 사십오 분 동안 문제를 풉니다. 사십오 분이 지나면 면접실로 들어가서 면접을 보면 됩니다. 제시문 면접 문제는 대학 홈페이지 기출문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문제를 풀 때 교수님 두 분이 앉아 계시는데요. 실수한 문제에 대해서도 교수님이 정정할 기회를 주시고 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도 합니다. 문제풀이를 하면서 또 힌트를 주셔서 그 힌트에 따라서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하여서 결론에, 결론을 내면 됩니다. 주어진 면접 문제를 전부 풀면 추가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면 이런 상황엔 어떻게 되나요? 하면서 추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면접관의 추가 질문까지 받는다면, 어, 합격 가능성이 아주 높게 됩니다. 추가 문제까지 다 풀고 나서도 시간이 남을 경우에는 자소서를 바탕으로 질문을 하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서울대학교 면접에 대해서 작년에 갔다 왔던 것을 기억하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저희는 지방이라서 면접 후에는 서울대 정문에 보면 케이티엑스 광명역까지 가는, 어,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서울대학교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합격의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